내가 봐줄게. 중계 봐줄게.
15 seconds left.
중계 올라왔어?
중계 봐야 되겠네.
중계 반층? 중계 반층으로 내려갔어.
Last operator standing. Bomb has been located. 5 seconds left.
나이스.
중계를 올라와? 그럼 난 내려가.
You have been exposed.
한코피 있다.
피카를 잡았네.
블루 둘.
오토바이 하나.
해치들 아래서 누워서 보고 있어. 야, 무기고인, 무기고인.
Found a bomb.
걔 잡은 거야?
Defend it.
걔 누웠어, 누웠어, 누운 거야. 한 명 남았어.
15 seconds.
주방 있자, 주방 있자.
주방 해치만 신경 써.
10 seconds to go.
나 핑 먹어.
낙하.
Op 4.
영상 전기쪽 열려있어. 벽 열려있는 거 잡아. 벽 열려있어 누나. 가야돼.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핑카야. 반피 2야.
나이스.
나이스.
Defuser located. Disable it.
퓨즈 아지트.
들어왔어. 몽타인.
몽타 디퓨저 커피 다운.
나이스.
아지트. 커피 10분이야. 야, 안가를 보자. 나이스.
Last operator standing.
1층 하나. 야야야 땡겨.
아이고 땡겨.
보이는 거 없어.
아니 땡길 수 있어? 안방.
아, 지금 안방 핑카. 개딸피.
나서 안방이래.
존나 딸피 그냥.
화장실 클? 안방 볼게. 안방 있어. 오핑.
잡았어.
나머지 격자 캥겨. 나이스.
피아노 미니바 창 레펠.
저거 깨려고 한 거야.
뭐야 이미 피아노 들어온 거 잡았어? 야, 왜 우리 집에서 소리 들리냐?
야, 격자 격자. 2층 격자. 2층 격자.
1층 밖에 안 남았어.
섭에.
욕심 부리지 마.
나 빨개로 올라갈게.
Friendly victorious.
저기나 볼게.
나 다이 쪽 들어갈게.
4 last op.
나한테 사고 계단.
커버해줘.
갈아놓고 다리 넘길게. 나이스.
Op 4 eliminated. You're exposed.
Last 제 파티룸에 있었는데 cam 보고 있었는데 파티룸에서.
파티룸 파티룸 파티룸.
야, 전기실 문, 아 씨발 개깜놀했네. 얘 왜 여기 있어? 야, 자카리 거기 있지 않았어? 야, 뭐해?
차고 도와줘.
냄새 차고 좀 도와줄래? 야, 올라왔다. 사다리 타고 올라왔어.
지한이 형 천천히 땡겨.
4 last operator standing.
뭐야?
나 수류탄 던질 거야 옷장으로.
어?
이거 설 10초에 들어가.
15 seconds remaining.
아, CEO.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Last operator 10 seconds.
라스트 CEO.
Op 4 last operator standing. 5 seconds.